안녕하세요. 이슈투 이슈의 정순영입니다. 광복절 70주년을 기념을 해서 오는 14일을 임시공휴일로 지정하자는 의견에 대해서 여야 모두 적극적으로 찬성하고 있다는 아주 반가운 그런 소식이 들려오고 있습니다. 새정치민주연합의 전병헌 의원은 오늘 내수 진작에도 도움이 되고 현재 경제계도 매우 긍정적이다라는 입장을 밝혔는데요. 이 밖에도 설과 추석 그리고 어린이날에만 적용이 되고 있는 이 대체 공휴일 제도에 대해서도 앞으로는 국경일로 확대하는 방안에 대해서 공론화하자라는 주장도 내세웠습니다. 사실 이 대체휴일제는 과거에 새정치민주연합에서 발의를 한 바가 있었지만 당시에 정부와 여당이 반대를 해서 무산이 된 바가 있었는데요. 하지만 갑자기 또 이렇게 임시공휴일제를 지정을 하자라는 의견이 나온 데 대해서 여러 가지 말들이 많은 것은 사실입니다. 이제 모레 국무회의에서 토의안건으로 이번 임시공휴일제가 상정이 될 텐데요. 하지만 한편으로는 시일이 너무 촉박한 것이 아니냐라는 비판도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직장인들이 쉬기 위해서는 좀 미리 이야기가 나와줬어야 된다라는 의견인데요. 너무 촉박하기 때문에 일반 직장인들이 쉬기는 어려울 것이고 결국엔 공무원들만 쉬게 될 것이다 라는 그런 분석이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한 달 전쯤에는 미리 이 논의가 이루어졌어야 되는데 보름도 안 남긴 상황에서 이렇게 논의가 이루어져 봤자 기업들 입장에서는 강제 효과가 거의 없을 것이다 라는 의견이 지배적인데요. 따라서 정부가 이 메르스의 무능력, 또 국정원의 해킹 의혹, 또 롯데 왕자의 난에 따른 경제사범 사면 강행에 따른 여러 가지 부담 등 이런 것들에 대해서 국민들의 시선 돌리기용으로 활용을 하는 것이 아니냐라는 의혹들도 제기가 되고 있는 상황인데요. 또 한편으로는 이 광복절 70주년이 어떤 의미가 있는 것이냐라는 것인데 70주년이 기념을 할 것이면은 80주년, 90주년, 100주년도 이 임시공휴일로 지정을 해야 되는 것이 아니냐, 형평성 문제도 불거지고 있습니다. 따라서 이 광복절을 건국절화하려는 이념 공세가 아니냐라는 그런 분석도 나오고 있는데요. 이승만 전 대통령의 치적을 강조하기 위한 포석이다라는 주장입니다. 어찌됐든 간에 여러 가지 정부가 어떤 의도로 이번 임시공휴일제를 추진을 하던 간에 말이죠. 이 직장인 입장에서는 이번 연휴 정말 놓치기 아까운 것은 사실인 것 같습니다.